외로우니까 사람이다. 50이 넘도록 인간의 본질을 모르느냐. 인간이 죽는 것처럼 외로움은 본질이며 사람이니까 외로운 것이다. 올 1인 가구는 617만으로 약 32%를 차지합니다. 자립한 청년층, 만혼, 비혼, 이혼 등으로 1인 가구로 살아가는 중장년층, 그리고 배우자와 사별 후 홀로 사는 노년층 등 비율로는 청년, 중년, 노년 이렇게 1대1, 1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부터 시작됩니다. 연 2,000명의 고독사 중 70%가 중장년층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노년층 200만 1인 가구는 가난과 고독, 질병과 싸우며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젊은 층의 1인 가구는 중장년층과 노년과 차원이 다른 미래 국가 역량과 관련이 있는 것은 그들 중 60%가 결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이런저런 이유로 1인 가구 수는 20년 후에는 60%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돈이 유일한 목적으로 여기며 살았는데 심령은 말라가고 소중한 가치를 잃어가며 극한의 외로움 속에 고슴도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몸과 그림자는 하나이듯 외로움을 통해 진정한 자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생각컨대 외로움은 사람 때문에 생겨난 바이러스이기에 좀 더 사람에 대한 기대를 내려놔야 자유할 수 있습니다. 마틴 부버의 나와 그것에서 나와 너가 되기 위해 나도 약하고 외롭지만 나보다 더 소외된 이웃과 함께 해야 지옥은 함께할 이웃이 없는 것입니다. 나도 부족하지만 누군가를 섬겨야만, 이웃이 있어야만 외로움 속에 사랑이라는 새순이 돋아 눈을 떠도, 아니 눈을 감아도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필요한의 사진은 며칠 전 강릉 교동 택지에 갔는데 이제 낙엽이 거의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숲으로 조성된 곳도 있습니다. 이제 추워서 나무들도 옷을 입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